우유는 영양학적으로 가장 완벽한 식품 중에 하나로 꼽힙니다. 그래서 건강을 위해 우유를 챙겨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하지만 우리가 마시는 우유 중에는 진짜 우유가 아닌 것들이 숨어 있다고 합니다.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우유 제품 중 상당수가 진짜 우유가 오십 퍼센트도 들어있지 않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그래서 오늘은 진짜 우유와 가짜 우유를 구분하는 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다음부터는 속아서 가짜 우유 드시지 말고 진짜 우유 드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우유에는 단백질과 칼슘, 비타민 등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어 성장기 발육을 돕는 것은 물론 노년기 골다공증 예방을 돕는 대표적인 완전식품으로 불립니다. 또 우유를 꾸준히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낮아지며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고 혈압을 정상으로 유지하는 데도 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사실 때문에 하루 우유 한 잔으로 건강을 챙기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하지만 우리가 흔히 우유 그러면 대개는 첨가물이 전혀 들어있지 않은 순수한 그 자체인 원유 백 퍼센트 우유라고 믿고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예상외로 너무 많이 있습니다. 아니, 순수한 원유 백 퍼센트로 된 제품을 찾아보기가 어려울 정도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정확한 말일 수 있겠습니다. 에이, 설마 하시겠지만 한 우유의 성분표를 보면 환원유 약 팔십사 퍼센트에 진짜 우유인 원유는 겨우 십오 퍼센트밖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이 제품에 들어있는 환원유가 뭐냐 하면 우유를 건조시킨 탈지 분유를 물에 녹이고 버터나 크림 같은 유지방 등을 첨가해서 우리가 마실 때 식감상으로 진짜 우유처럼 느낄 수 있도록 만드는 백색의 가공유를 말합니다. 탈지 분유에 이것저것 섞어서 진짜 우유처럼 환원시킨다고 해서 환원유라고 불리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환원유로 만든 제품은 우유와 똑같은 색이지만 맛이나 건강적인 측면에서 큰 차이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왜 업체들에서는 이런 환원유를 쓸까요? 그건 바로 보관과 운반이 쉬워 원가가 저렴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놈의 이익을 더 내기 위해서 값싼 가공유를 쓰고 있는 거죠. 탈지분유로 가공하는 과정에서 몸에 이로운 칼슘과 비타민 등 영양소 손실이 일어날 뿐만 아니라 대부분 수입산을 사용하고 있어서 신선도 면에서도 생우유보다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업계에서는 탈지분유로 환원유를 만드는 과정에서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한다고 주장하는 것을 넘어 더 건강하고 특별한 제품처럼 과장 광고를 하는 게 현실입니다. 그럼 대표적으로 어떤 우유 제품들이 가공유로 만든 걸까요? 우선 우리가 즐겨 먹는 딸기 우유, 초코 우유는 원유가 아닌 가공유로 만든 겁니다. 현행 법률상 원유를 한 방울 넣지 않고 백 퍼센트 가공유로 만든 제품이라도 우유로 표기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당연히 우리는 우유라고 믿고 먹지만 우유랑은 다른 제품을 마시고 있는 겁니다. 서울 우유에서 만드는 딸기 우유를 한번 예로 보시자고요. 앞면 하단에 보시면 딸기 맛을 내기 위한 딸기 농축 과즙이 영 점 일공칠팔 퍼센트 들어가 있고 옆에는 가공유 이백 밀리리터라고 적혀 있습니다. 뒤로 돌려 성분표를 보면 환원유가 칠십사 점 공이 퍼센트 들어가 있다고 기재되어 있지만 진짜 우유인 원유는 얼마나 들어있는지 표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요상하죠? 한 제품을 예로 들었지만 이 제품만이 아닙니다. 또 서울 우유뿐만 아닙니다. 다른 회사 딸기 우유도 마찬가지고 초코 우유, 커피 우유, 바나나 우유도 다 비슷한 지경입니다. 그래서 진짜 우유를 드시고 싶다면 성분표를 꼭 확인해서 이렇게 국산 원유 백 퍼센트라고 쓰인 제품을 찾아 드셔야 하는 겁니다. 오늘은 진짜 우유와 가짜 우유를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참 세상 무섭죠? 가짜 우유가 버젓이 우유라는 이름을 달고 팔리고 있으니 말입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진짜 우유로 건강 챙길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건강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